네이버 NOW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는 슈퍼주니어예요. 자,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으로 돌아온 슈퍼주니어 우혁입니다. 네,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은 우리 슈퍼주니어 멤버들이 단 한 번도 세상에 꺼내지 않았던 진짜 저희들의 이야기들을 담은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다큐멘터리입니다. 저희 슈퍼주니어의 과거, 그리고 현재, 그리고 미래까지 저희의 모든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이 1월 13일 아주 특별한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저희 슈퍼주니어 더 라스트 맨 스탠딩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부터 멤버들이 야심차게 준비한 홍보 타임까지 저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낼 준비 되셨나요? 네, 그럼 1월 13일 네이버 나우에서 만나요. 안녕! 우리 슈퍼주니어의.